EK50ML을 구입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경, 어떤 부분에서 경제성이 좀 더 좋아지셨는지에 대한 질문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음, 경제성이라고 말씀하시면 일단은 투자 대비 효율성이 높아요.
네. 예.
그러니까는 작업량이 확 늘어나니까 하루에 수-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하루에 할 수 있는 양이 만약에 하루 종일 한 사람이 할 수 있는 양이 이백 개다, 뭐 백 개다, 이백 개다 치면 이걸 가지면 그거에 뭐 한 들어가는 시간에 절반 정도에서 빠른 사람은 뭐 한 사십 퍼센트 정도까지도 그냥 육십 퍼센트 정도 줄어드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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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따지면은 인건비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십만 원이다.
네.
이십만 원짜리 사람이 하루 일당이 하루 인건비가 이십만 원이신 분이 오셔가지고 하루를 작업하는 양이 이백 개다.
네. 네.
근데 같은 사람이 쉽게 설명해서 같은 사람이 이 기계를 하면 하루에 두 배를 한다라고 치면 한 사람 그 하루분이 저희한테는 이득인 거잖아요.
예. 음, 네. 그렇죠. 예. 재밌는 질문 드리, 드려보고 싶은데 그러면 부장님께서는 요거 금액이 비싸다고 말씀하시는데 구매하시고 아, 어, 며칠 정도 일하면 이게 내가 이제 본전을 뽑았다라고 느끼실까요?
네. 아, 그거요?
예.
이거는 이거를 팔 년 전인가 제가 그때 거의 한 십 년 가까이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처음에 패널만 찍는 걸로 샀을 때 제가 딱 이틀 쓰고 아, 본전 뽑았다.
그렇죠. 예. 예. 와, 이틀이요.
왜? 하루 종일 그것만 찍어야 되는데 이틀을 그거를 손으로 찍었다.
예. 예.
그럼 이틀이 아니겠죠. 한 삼, 사 일 정도 들 거를 이틀 만에 끝내고 나는 안 아팠으니까.
예. 그쵸. 삼, 사 일 되겠죠. 아, 아.
내가 아플 일이 없으니까.
이틀 인건비 세이브를 하고 안 아프셔서 병원비를 아끼셨으니까.
아끼.